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잤더니. 한 돌은 히브리어로 에벤. 에벤의 어원을 찾아보면 아부벤이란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아부벤은 아부와 벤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결속된 의미가 있는 단어가 바로 에벤, 한돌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결속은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결속하고 싶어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어떻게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과 결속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명, 곧 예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예수님께 접붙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비유로 돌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두 곳에 집을 지었지만 반석 위에 지은 사람만이 지혜롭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반석은 예수님 자신을 의미합니다. 곧 자신을 통해서만 튼튼한 집을 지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도 자신을 바위와 같은 표현으로 나타내고 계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반석은 지혜이며 하나님입니다. 야곱이 베고 잤던 돌베개는 하나님과 결속되기 위해 예수님의 말씀을 베고 잤던 통로입니다.